자, 묘주님은 사콘지의 젠이츠, 그리고 짜자님 히노카미 탄지로의 이노스케죠. 자, 경기 시작했고요. 자, 초반에 밀치기 하면서 심리전 장난 아니게 들어갑니다. 자, 묘주 젠이츠 하면 묘주였거든요. 자, 가드 깨줍니다. 자, 상대적으로 상대가 가드가 좀 불안했다는 거를 잘 기억해냈고, 자, 공전으로 때려주면서, 자, 그기까지 다시 한번 대시 박아주면서 그기까지 깔끔한 콤보. 야, 역시 젠이츠는 묘주 보여줍니다. 지금은 근데 호흡 관리하려고 서있다가 맞았죠. 자, 성광백이 맞을까봐 뒤로 빼주는 플레이 뭔가요? 좋습니다, 묘주. 어, 움직임이 상당히 깔끔합니다. 좋아요. 자, 자 사콘지가 들어가긴 했지만 잘 빠져나왔습니다. 자, 오히려 지금 강공을 미스, 네, 캔슬 안하고 다 때려주면서 묘주. 자, 공주까지 때려주고 그기까지. 젠이츠 강공이 길긴 한데, 자, 잘 막아냈고 성광백이 가득 해주면서, 아, 히트수가 그래도 짧아서 너무 아프죠? 자, 사콘지 이거 뭐 대시 박아버려서 가득 깨버려야죠. 그렇습니다. 묘주 좋아요. 자, 그기 띄워주고 공전 걸어주면 마지막 그기로 두 번째 경기까지 가지고 옵니다. 좋아요. 이 대 영까지 만들어주는데요. 자, 지금 묘주님이 네, 카운터 크래시 지금 네, 카운터 어택을 많이 때려주는 좋습니다. 아, 파크 파크. 어우, 말이 말이 그냥 절어버리네. <laughs> 자, 좋구요. 자, 지금 대시 불안하죠. 오히려 짜자님이 지금은 뚫릴 것 같은 공격으로 푸는 건데 좋아요. 여기서 여차하면 성광배기까지. 아, 들어가진 않았지만 추가타를 연결해주면서 한 라운드 가지고 옵니다. 이 대 일로 붙어냈어요. 짜잔. 양 선수 모두 다 개방 게이지는 풀이거든요. 자, 먼저 들어가는데 이노스케 깔아주고 그냥 대시 박아버려야죠. 자, 공전으로 띄워주고 그기로 다시 한번. 자, 지금 뭐 묘주님이 젠이츠 콤보만큼 참 여유롭다는 생각. 자자자, 짜자님 일단 가드 깨질 것 같으면 오히려 공격으로 하고 이러면서 여차하면 뭐다? 네, 성광배기까지 잘 넣어주고 있죠. 근데 성광배기를 많이 할수록 상대가 눈치채긴 한, 자, 이런 식으로 사선배기 빠지는 것도 좋고요. 자, 지금 똑같이 해줬죠. 저렇게 한타 한타 빠지는 것도 좋습니다. 심리전. 여기서 오이 묘주. 아, 히트수가 적어서 이거는 종막 커팅까지 만들어줍니다. 묘주. 젠이츠 하면 역시 묘주다. 오늘도 그 공식을 만들어냅니다. 삼 대 일로 첫 번째 경기 가지고 옵니다.